네, 이번 차시에는 양자 컴퓨터가 만일 있다면 그것은 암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이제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양자 컴퓨터 아직 없습니다. 그리고 대략 20년쯤 뒤면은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대부분 학자들이 이제 동의를 합니다. 물론 아직도 이제 결사 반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것은 절대로 불가능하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대략 20년을 이제 그 한계로 보고 있습니다. 자, 현재의 컴퓨터는 0과 1을 사용하고 그 답이 반드시 확률 1로 어쨌든 답이 계산 결과가 맞든 틀리건 답을 줍니다. 시간이 얼마나 많이 걸릴지는 모르지만, 하지만 양자 컴퓨터는 여러 가지 종류의 가능성이 있는데요. 여러 가지 종류의 가능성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높은 확률로 무엇인가 답을 줍니다. 예를 들면 90%의 확률로 정답을 주고 10%의 확률로 오답을 줄 그렇게 연산하는 것을 양자 컴퓨터라고 하는데요. 자, 큐빗은 그러니까 우리가 비트라고 하면은 0이거나 1이라고 하죠. 근데 큐빗은 양자 컴퓨터에서는 하나하나가 이제 양자성을 가지기 때문에 그것을 퀀텀이라고 해서 큐빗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하나하나는 읽어보면은 어떤 때에는 0을 주기도 하고 어떤 때에는 1을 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큐빗이 20개가 있으면은 2를 20번 곱한 대략 100만 가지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읽어본다면, 만약에 우리가 읽어보면은 그 중에서 한 가지로만 읽어집니다. 그런데 어떤 때에는 높은 확률로 이런 20개가 나오고 또 다른 경우에는 낮은 확률로 이런 20개가 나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것은 물리학적으로는 대단히 많은 문제점이 있고 대단히 어려운 이제 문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는 대략 큐비트 50개 정도까지가 이제 지금 기술로 만들 수 있다라고 합니다. 50개의 의미는 지금 우리가 통상적으로 사용하는 슈퍼컴퓨터가 다룰 수 있는 한계가 큐빗 50개입니다. 만약에 큐빗이 55개다 하면은 지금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슈퍼컴퓨터로 다룰 수 없습니다.
자, 그 이유는 양자 컴퓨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읽어보기 전에는 무한히 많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것을 중첩이라고 부르고요. 또 이제 얽힘이라는 것은 quantum teleportation이라고 해서 양자 이동 그런 것과도 관련이 있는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어떤 문제들은 모든 문제를 다 기존 컴퓨터보다 더 빨리 푼다는 것은 아니고요. 어떤 특정한 문제들은 기존 컴퓨터보다 훨씬 더 빠르게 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만일 양자 컴퓨터라는 것이 존재한다면. 자, 그리고 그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잘 쓰이는 것은 빅데이터라는 아주 커다란 데이터베이스를 검색하는데 제곱근으로 시간이 적게 걸립니다. 제곱근이란 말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데이터가 10,000개가 있다. 자, 10,000명 중에서 내가 찾는 사람이 딱 한 명 있습니다. 그 사람을 찾으려면은 10,000명을 다 뒤져봐야 되겠죠. 그런데 그 중에 이제 10,000명을 다 뒤지지 않아도 이제 검색을 할 수는 있겠지만, 제곱근이란 말은 10,000명이 있으면은 그거의 제곱근, 100명만 검색을 해봐도 찾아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가장 큰 문제는 양자 컴퓨터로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각종 암호 중에서 AES 같은 그런 블록 암호라고 하는 것과 난수표를 사용하는 one-time pad를 사용하는 것, 그것 이외에는 뭐 여러 가지 공개열수 암호 모두 다 쉽게 해독이 됩니다. 자, 그래서 당연히 양자 컴퓨터가 있더라도 그 공격을 막는, 그러니까 양자 컴퓨터에도 안전한 암호를 지금 현재 개발하고 있습니다. 개발한다는 말은 지금 미국에서 양자 컴퓨터의 안전한 암호를 제안을 하세요라고 해서 이달 말에 이제 제안이 끝나고 약 5년간의 검토 기간을 거쳐서 표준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양자 컴퓨터는 아직은 암호보다는 생명공학이나 재료공학, 화공학 쪽에서 이제 designer drug라고 해서 처음부터 아예 목표를 정해놓고 약을 만드는 것, 처음부터 아예 목표를 정해놓고 특정한 물질을 만드는 것, 그런 쪽 계산에 아주 혁신적인 연구 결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 양자 컴퓨터라는 것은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여러 종류의 양자 컴퓨터라고 주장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만든 것이 양자 컴퓨터야. 뭐 아니야. 저런 식으로 하는 것이 더 잘 만들 것 같아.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으로 캐나다의 D-Wave라고 하는 회사에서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자기네들은 양자 컴퓨터라고 주장을 합니다. 아마도 반 이상의 사람들은 저것은 양자 컴퓨터가 아니야 라고 말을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D-Wave 방식으로 계산을 하면은 어떤 특정한 문제들은 지금 컴퓨터보다 약 1000배 이상 빨리 계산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양자 컴퓨터와 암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사생활의 종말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